것 같은데? 조금씩 떨어져 있어서.
그니까, 아, 아랫집에 문이 열려있는데? 아랫동네?
걔네인 것 같아. 아까 창고에서 나랑 싸웠던 두 명. 걔네도 움직였겠지.
아, 얘네.
내려왔겠지, 아무래도.
그니까 저기 아래 문이 열려있는데.
음. <clears throat> 비스님 내려가면은 날도님 바로 있을걸요?
네네.
지금, 지금 저 사 배율 두 개예요.
어, 사배율 두 개 먹었어, 방금.
어, 두 개? 근데 총이 없어, 다들 지금.
<clears throat>
여기 경찰조끼 레벨 이짜리 있어요.
네네.
어, 저거 먹으러.
여기 문이 열려있는데.
내가 연 것도 있었구나.
아, 아 이쪽, 이, 잠깐만.
수류탄 하나 또.
아, 이쪽은 문이 아예 없네, 지금? 문 깨졌나 보다.
아무로님 오른쪽 문 아마 이 층 옥상일 거예요. 예. 음, 어, 없네. 아, 해, 해, 해.
여기 헬멧 이짜리.
어, 여기 한, 한 명 와야겠다. 여기 조끼랑 헤드랑 이, 이 자리 둘 다 있다.
네, 주스러 갈게요.
예, 한 분 오셔야 될 것 같아. 버리고 가기엔 좀 그렇다.
네, 먹고 와요. 어. 아, 여기 아예 문이 없네. 문이 연 줄 알았는데 문이 없는 거였어.
음. 야, 저기, 구급상자 하나 더. 오케이. Good, good. 비스님 조끼 먹었어요? 어, 먹었네.
네, 네, 먹었어요.
아니, 아니, 밑에, 밑에. 비스님 밑에. 이 층 옥상 가는 쪽에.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쪽, 저쪽. 어, 어, 거기, 거기. 앞에, 앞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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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요?
에스더블유 방향. 어, 여기 이 층 옥상. 거기 들어가면 헬멧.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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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못 먹어요, 그거를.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이 층 옥상이라 그랬는데 이 층 옥상을 못 찾으실 줄 몰랐지, 나는.
자, 저희 위치는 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어, 여기까지 줄어들 것 같은데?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니까 파... 아, 사람, 사람!
네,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에스, 에스이 방향 사람?
어디, 어디?
에스이 방향 사람?
에스이?
네, 에스이 방향.
건물에?
어, 어, 아, 저기, 여기, 여기, 사람 있다.
오, 있다, 있다. 에스 백구십오.
아씨.
그쪽, 그쪽 앞쪽에 있는 조그만한 파란 색깔 낮은데 그 근처.
네.
아무로님 조금 멀고요.
이
어디 숨었어?
저기, 저기, 여기 건물 뒤에. 에스이 방향에서 이 방향 사이.
이 건물 지금 도날도님 앞 보고 앞으로 보고 있는 건물?
네.
오케이.
파란 건물 저거요?
그러니까 여기 뒤, 뒤쪽으로 갔어, 뒤쪽으로.
저기 저기 뭐야? 아우, 이게 위치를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되냐? 어, 지금 아무로님 보고 있으신 집 있죠? 아니, 방금 아까 봤던 집. 밑에 파란색이고 위에 투톤으로 돼 있는데.
저 지나갔다, 지나갔다. 저기, 저기, N 방향으로, N 방향으로, N 방향으로.
예, 그 집 뒤에 숨었대요.
N 방향. 엔이 방향, 엔이 방향.
애니 방향, 애니 방향 뒤쪽에 건물.
예. 그 두 명.
나 둘, 어떻게, 두 명은 확인했어, 지금. 비스님만 확인하면 돼.
이 층.
앞에, 앞에, 비스님 고개 돌려, 뒤로.
기절.
부활해줘요, 비스님.
네.
나 수류탄 없나? 아씨, 없네.
기절이야? 아, 아깝다.
어디 있는지 못 봤네.
<clears throat> 지금 날도님 일단 추격 중 기, 기절하네. 어, 봤다, 봤다! 날도님 바로 앞에 있어요, 지금. 뒤치기 한 명 올 수 있나? 어, 나이스!
걔도 기절. 기절.
근데 그 아, 건물 안에 또 있나봐.
어.
오케이, 바로 또, 있- 아, 뭐야, 깜짝이야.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이 층에.
팀 킬 할 뻔. 어, 바로 옆에 있다! 어, 나이스! 아, 개 잘해.
나이스. 어, 나이스.
오, 뭐야, 이거.
미쳤나봐.
<laughs> 어, 뭐야.
왜, 왜 저래?
수류탄이다.
조심.
우와, 나 수류탄.
아!
내려, 내려, 어디?
나 수류탄, 나 수류탄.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에.
아,
나 수류탄 맞았어.
아, 존나, 존나 웃겨.
이 층에 있어요?
아, 씨, 나 수류탄 맞았어.
수류탄 그거 왜 맞은 건 줄 알아요?
왜요?
<laughs> 쟤네가 이 층 올라간 비스님이랑 아버님 죽이려고 수류탄 던졌다? 근데 그게 굴러서 떨어지면서 날도님 맨 뒤에 있었는데 거기까지 굴러왔어.
아, 아, 그래요? 굴러와서 맞았어? 아, 진짜.
어어어, 내가 봤거든.
상자 있어?
나 구급상자 좀. 구급상자 좀.
아니, 구급상자 시체 뒤져봐. 시체 뒤져보면 있겠지.
이거 떨궜어, 먹어.
야, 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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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체 지금 여기도 있어.
어, 어, 봤다. 비스님 봤다. 계단 위에. 어, 내려올라가 했다가, 저, 됐다. 날도님 약, 시체, 어, 오케이. 채웠어요. 피 다 채웠어요. 아직 세이프 존이니까 무조건 잡아야 돼요, 걔. 어, 어.
오, 수류탄! 뭐야, 이거?
야, 야이씨.
자, 예, 자폭이요.
일단
수류탄 쥐, 수류탄 쥐고 계시면 터져요, 손에서. 제가 한번 그랬었죠?
어디 있어요? 조심.
어, 저쪽에서, 저쪽에서 던진 수류탄 아니에요. 우리가 던진 거야.
깜짝 놀랐어.
제가 던진 거야, 제가 던진 거.
예.
어.
저한테 튕겼어요, 저한테. 아,
날도님 올라가시는 중. 어, 봤어요. 어, 나이스.
상자 드세요? 상자 드릴게요.
한 명 더 있어요, 이 층에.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나이스. 미쳤어.
어, 다 잡았어. <laughs> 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파밍하세요. 다 잡았어요. 시체 파밍하세요, 전부 다.
네.
와,
갑바랑 투구 확인하시고.
야, 에이케이 있다, 얘.
미쳤네?
아, 오늘 샷발 괜찮은데요?
왜 이러셔?
<laughs>
아, 잘하지 마요. 짜증나니까. 원래 못하던 모습대로 하란 말이에요.
아, 그럴까요?
어, 서운하잖아, 사람 마음이.
아이고.
아, 오늘 좋은데, 이거?
아, 진짜 좀 되게 서운하다, 근데 마음이.
아, 그래요? <laughs>
나 없이 행복할 수 없어.
아, 그래요? 행복할 수 없습니까?
네, 엠십육 하나 있어요, 방에.
에이케이. 에이케이 있어요? 아, 아 방에?
아무로님 엠포 버려.
음, 엠십육. 엠십육.
어.
버, 버리고 다른 총.
나 엠십육 써야지.
어, 레도 있네, 레도.
저거 하나 받아. 날도님.
네?
아무로님한테 사 배율 하나 받으셔.
아, 사배율 하나 주세요.
어, 에이케이 달아놓으면 되잖아.
네.
여기 에이케이 하나 더 있는데.
사배율 버려놨어요.
아, 네네네.
어.
나 총알이 없,
아무로님, 비스님 있는 곳에 에이케이 하나 있대요.
아, 네.
음.
총알이 없네.
까먹었는데 탄이 없어가지고
여기 오 점 오육이 있는데, 여기 오 점 오육. 시체 육십 발.
어, 어, 하나. 그러니까 이거밖에 없지.
음, 육십 발.
오케이, 먹었어.
밖에, 밖에 시체 하나 더 있거든요?
에이케이를 들어야 되겠다.
여기 일 층도 있고. 어, 얘 이배율 있는데, 이배율 쓸 사람?
아직 safe, safe zone이랑 가까워요.
이배율.
이 배율은 저거 싸이가 주면 되지, 비스님한테.
네, 이배율 먹어, 여기. 여기 이배율 있다, 일
아,
<clears throat>
층에.
프라이, 프라이팬도 있네.
여기 이배율.
남북 관전자야? 옵저버야, 나는?
<laughs>
밖에 시체가 어디 있어?
문 앞에.
여기 나, 난, 여기.
아, 여기, 여기 있다. 맞아.
연막탄. 잠깐만, 연막탄. 나 이거 버리고, 연막탄 하나 먹어야겠다.
총알, 오케이.
맞네. 쟤네가 아까 창고에 나랑 싸웠던 애들이네.
됐어요. 우리, 우리 red zone? Red zone입니다.
레드 존 왜 계속 생기지, 여기?
아니야, 랜덤으로 돌아가다 여기까지 다시 왔지 뭐.
그러니까.
그 갑바랑 조끼 내구도 확인하세요.
여기, 아빠 이 레벨 여기 있는데.
네, 저 쪽,
여기,
내구도 확인하세요.
쪽 맞았다.
예. 여기 조끼 이 레벨 하나 더 있어요.
내구도 단 사람 바로 가, 가, 바꿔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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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껴버려.
오케이. 오케이.
저 탄 좀 주세요. 칠 점 육 밀리미터짜리.
아, 칠 점 육이요? 잠깐만요. 나 몇 발 있지?
칠 점 육이 지금 다 겹치지 않나?
아니요, 저 오 점이에요. 오, 오짜리 있어요.
제가 육십 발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드릴게요, 육십 발.
여기 땅바닥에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 있어.
아, 있습니까?
바닥에 있대.
아, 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터진다, 터진다.
나 꼈, 나 꼈어.
응, 들어가야 돼. 창문에 붙어있지 마세요. 창문 파편 좀 피달아요.
아, 네네.
저번에 창문 터지면서 기절하더만.
아, 그래요? 창문 터져서?
응. 아, 진통제 너무 아깝다, 지금. 에너지 드링크 없어요?
둘 다 똑같은 거 아니, 아.
없어요, 저.
아니, 아니. 아니야, 저거 진통제가 더 많이 채워주니까 아까워서 그렇지. 후반에 쓸, 쓰면 좋으니까.
아, 그래요? 에너지 드링크 있는데.
드링크 하나 있어요. 방금 먹었어.
아니, 아니, 날, 날도님, 날도님.
아, 나 진통제 먹어가지고. 아, 그게 다릅니까?
어, 그냥 진통제 바로 빠시더라고. 피 조금밖에 안 달았는데.
<laughs> 전 풀피를, 풀, 풀, 풀피가 좋아요, 풀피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에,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되지.
<laughs> 아, 그 달라요? 차는 게?
아니, 그러니까 똑같이 채우는데 진통제는 더 많이 채워주잖아요, 훨씬.
아, 그래요? 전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후반에 쓰는 게 좋지 않는가 하는 거죠.
전 그걸 잘 몰랐습니다. 저, 저희 이거 움직이죠? 파밍은 다 된 것 같은데?
네, 저 시체, 저 시체 있는 데까지만 가도 세이프 존이에요.
우리, 네.
네.
피카츄님 시체 있는 쪽으로.
어, 거기까지만 가도 세이프.
아, 그쪽으로?
어, 나, 나 해골 표시.
근데 나 뭐 죽은 것도 없어. 샷건 하나 주, 주술라다가 죽었나? 그래, 그래가지고. 어, 거의 뭐 특공대 같아.
<laughs>
어? 스왓이야, 스왓.
아, 피카츄님이 살아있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 나 맨날 뒤치기 당해서 죽어, 퍼블로.
<laughs> 그러니까.
기구하다, 진짜, 운명도.
성당에 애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설마.
혹시?
걔네 내려온 거 아니에요?
내려온 건가, 얘네가?
어. 어, 그러네. 성당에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럼 성당에 한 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창고에 내가, 나랑 싸워, 나 죽인 한 팀 있었을 거고. 근데 지금 한 팀을 잡은 거 아니야? 그죠?
네.
예. 아, 여기, 여기 있는 애들이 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딱 그렇게 해서.
쪽 애들은 딴 데 도망갔다는 소리네. 두 팀 마주쳐야 정상이니까.
성당에 있나? 성당인데 안 보이는데?
여기서, 여기서 싸웠,
성당에 있으면 이 층에 있겠지. 계단 올라가 봐야 알지.
예, 예.
어, 맞아. 어. 계단 올라가 보셔야 돼.
어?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차 섰다. 차 뒤집혔다. 앞에, 앞에.
쳤어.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없는데?
에스더블유 아닌데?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저기 성당, 성당, 성당.
엔더블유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성당이라는데?
날도님 바로 앞에 있어요. 날도님 바로 앞에.
아, 오케이. 아무로님 합류 중. 어, 오케이, 오케이. 비스님, 아무로님 앞에.
네네.
나가서. 마, 많이 맞췄는데?
에스더블유가 아니라 N, N,
아, 나 왜 이렇게 끊기냐? 아, 내려갔어, 내려갔어. 아, 나한테는, 나한테는 에스더블유여서.
애니, 애니, 애니. 어, N.
내려갔어, 내려갔어.
아니야, <laughs> 애니 방향이야.
어? 기절이다.
오!
어, 떨, 야, 쟤 떨궜다.
미쳤나봐.
아, 쟤 떨궜는데? 그럼 떨어지지 않아요?
어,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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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기절이, 어, 가자, 가자. 가자.
떨어졌어, 떨어졌어. 미쳤나봐.
아, 나 지금 너무 끊기는데 어떻게 맞췄, 맞췄대?
가는 차에서 맞췄어. 내가 제일 싫어하던 사람이잖아.
어디 떨어졌지?
어디 쪽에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디, 어디 떨어졌지?
달, 달리는 차에 쏘는 사람.
저 있다, 차.
어, 오네요. 차가 다시 오네요. 구하러 오네요. 엔 삼십 방향. 엔 삼십 방향이에요.
네.
예. 비스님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잘.
네, 저는 지금 안 보여요.
예. 아무로님도 살짝 가려졌네요.
나 안 맞아.
날도님 혼자 쏘고 있어요. 애들 차에서 내려서 도망가고 있어요. 다 다른 방향으로 뛰어요. 한 명 능선 너, 뒤로 넘어갔고.
잡았다. 하나 사망. 차 뒤에 놈 잡았어요.
오케이. 아무로님, 아무로님 확인했고. 어, 날도님도 확인했네. 같은, 똑같은 타켓 확인했어요, 지금. 오케이. 나이스.
한명 기절.
능선 뒤에 있는 것도 확인하셨고, 오케이.
아, 비스님이 배율이 없구나.
한, 네.
그러면 보기 힘들어. 배율 있어야 돼.
엔이 방향, 엔이 방향.
아니, 보긴 봤어요. 그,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잡았다, 육 킬. 나 육 킬 했다. <laughs>
이거 그냥 비스님 아예 뺑 돌아가도 될 것 같은데? 비스님 그냥 뛰어서 뺑 돌아가도 잡을 것 같아. 쟤네 어차피 뒤에서 우리가 쏘고 있어갖고 도망다니는 거밖에 못해. 아니면 차로, 차 타고서 밀어버려.
네.
기절.
우리 한 명한테 총 너무 낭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무슨 총 하나 백 발 쏜 거 같은데, 지금? <laughs>
기절, 기절.
어, 챙기시고 차 타고 이동하면 될 듯. 딱이다.
지금 하나 또 있어요.
파밍하고 차 타고 이동.
소리 들리는데.
지금 엔이 쪽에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거기 언덕에 숨어 있어요. 내가 잡아야겠다.
엔 십구, 엔 십구, 엔 십구 위치.
어, 간다. 저기. 아, 네, 너무 멀다.
오케이, 아무로님 확인했어요. 두 발 맞췄어요.
네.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날도님은 옆으로 돌아간 중이에요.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에스 백, 이백, 이백, 에스더블유 백구십. 오케이, 아무로님 화, 확인했어요. 뒤에 오는 차. 어, 날도님도 확인했어요.
뒤에 누가 버리, 버린 거, 버린 거야?
네, 봤어요.
지금 내리는 것 같은데, 중간에.
내렸다.
네, 그런 거 같아요. W 방향 초, 총소리, W 방향 총소리.
제가, 제가 쏜 거니까, 어.
어, 이거 양각인가?
아, 이거 파밍할 거 많은데?
저거 먹어야 되는데, 시체.
어, 먹어, 이거 먹어야 돼. 총알 없지 않아?
저 육십팔 있어요. 저 차 타고 가야 되나? 시체로?
오케이, 날도님 일단 확인했고.
W 방향. 이 니가 쏘는 거야?
어.
어, 날도님 쏘는 거예요. 아, 저 차 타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흰 차 다시야, 다시 탔어요. 엔 이 이.
야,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우리 쏜다.
차 소리 하나 더. 다시야. 어, 저기 있다.
어, 그 다시야, 그 다시 아까 우리가 한 명 놓쳤던 애. 나이스. 차. 우리 앞에 있던 팀은 다 잡으셨어요.
어, 어,
차 타세요.
파밍 빨리 하고 지프차 타고 이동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나 끊겼다. 자, 저는, 저 태워줘요.
어. 저 우리 지금 외곽이라 빨리 빨리.
으, 시체 다 못 먹겠다.
아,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
그죠? 아, 아까워. 그렇게만 잡았는데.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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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어디 가?
누구 한 명 마우스, 어, 저거 카메라 좀 뒤로 봐주시면. 한 명만, 어, 도날도님이 뒤에 보고 있네.
네. 얘네 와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이 차를 버린 애들이 있어야 돼.
너무 멀다. 기름이 없어요 근데.
아, 없네. 야, 야.
어, 어,
오,
아, 좀, 조금만 더 힘내.
야, 이거 죽겠다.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안 돼.
야, 야.
뛰어, 뛰어, 뛰어.
기름이 기름이 없어.
그냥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그냥 뛰어, 차라리.
아, 이거 구급상자 하나 먹어야 되겠네.
약을 먹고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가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 좀 먹어야 되나?
지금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차를 왜 언덕에서.
지금 진통제가 있었어야 돼.
아, 지금. 아,
그치. 지금 딱 먹으면 이속 버프 했다가 피까지 딱 하니까는 딱이지.
아, 개멀어. 앞에, 앞에, 오토바이, 앞에 오토바이.
어, 앞에 오토바이.
아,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쏘지 마.
아, 오케이. 아, 이미 쐈어.
아, 그냥 뛰지.
앞에 하나 더 있어요.
지금 쏠 때가 아닌데, 지금? 뛰어야 되는데.
근데
근데 뛰어야 될걸?
우리도 뛰고 쟤네도 뛰어야 돼서
어, 교전, 교전하면 안 돼.
지금 기어가고 있어요, 한 명.
기억하고 있어요? 그거는 뛰어가시다가 마주치면 죽이시고, 봐봐, 버리고 가잖아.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쟤네도 버리고 가잖아. 어, 버리고 가잖아, 쟤네도. 안 와, 쟤네도.
아, 이거 진통제 먹어야 돼.
가는 게 우선이거든.
죽겠는데? 너무 먼데? <laughs>
아닌데? 아, 들어갈 것 같은데?
네, 바로 언덕이야. 언덕만 가면은. 근데 사람이 있으면.
날도님은 내가 볼 때 통과해. 아직 게이지가 많이 남아서. 비스님도 게이지가 있어서 통과하겠다.
예, 저도 될 것 같아요. 저 한, 하나 있어요, 상자.
아무로님이 조금 거리가 약간 애매하고.
그 날도님 쪽에 오토바이 하나 갔거든요.
네네네. 근데
조심하세요.
아, 지나갔어 벌써 걔네는.
우선 지금 뛰, 뛰어가야 돼.
다리 건너, 다리 건너갔지. 원이 저쪽인데 다리 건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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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 그랬겠지. <laughs> 이거 약 여기서 다 먹겠다.
아, 비, 차가 뒤집혀가지고. 잠깐만. 아, 난 살겠다.
이따 싸울 때 약도 없겠다.
난 살겠다.
아니야, 차 연료가 없었어. 뒤집힌 게 아니라.
아, 이거 언덕으로 가지 말지. 왜 언덕으로 가가지고.
어, 냈다 뛰어라. 안 돼. 구급상자 없는데 큰일 났네.
아, 아직 게이지가 있어서 충분해요.
아, 저, 저, 저 쏜다, 씨.
엔더블유? 총소리?
되겠다.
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어, 날도님 도착. 비스님도 도착.
저도 도착. 예.
잠깐만, 이 초인데? 잠깐 또 뛰어야 돼.
바로 가야 돼! 비스님 바로 뛰어야 돼!
아, 이게 뭐야.
이거 망했다.
이게 먹어야 되는데.
이거 못 간다, 이거.
아, 망했다.
아, 이거 죽었어. 아, 안 돼.
아, 망했다.
이건 안 되겠다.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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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간 끌었네요.
시간이 안 된다, 시간이. 어, 너무, 너무. 음. 아무로님은 어차피 죽었고,
에라이.
못 가셔, 못, 못 가셔.
자동 달리기 켜놓고.
저, 못 가시고. 야, 이게.
야이씨, 또 죽었다. 오토바이.
아.
그래, 죽이고 가. <laughs> 하나로 죽여, 차라리, 그럼.
에이씨.
다 공기 맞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고, 공기만 쐈어, 공기만.
응, 비스님 먼저 다운.
네, 저 다운.
음, 다운, 다운.
이봉주 온라인 했네, 이거.
<clears throat> 약이 없어서 안 돼. 아무로님도 약 없네, 이제.
아, 이십 명이나 남았어. 근데 되게 많이 남았어. <laughs>
아이고, 저기까지 언제 뛰냐.
아이고, 씨.
개멀어.
아니, 차 하나 뿌릴 수 있으면, 아, 안 되겠다.
저 앞에 차 있는데. 앞에 차가 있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눈물, 눈물 난다, 진짜. <laughs> 어떻게 이렇게 죽냐.
아, 이런.
뭐 하나 제대로 해보.